이게 무슨 일입니까? 요즘 핫한 전보 도시락을 샀습니다. 크기가 8인분이래요. 이만한. 지금부터 준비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뚜껑을 열어볼게요. 어머! 와, 이만한 크기에 스프가 있어요. 그리고 이런 게 8개. 자, 기대가 됩니다. 물을 끓인 다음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끓여서 오! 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보세요.
와, 신기하다.
자, 신기한 거 넣어보세요.
네.
오, 이거는 자, 아이디어가 좋습니다. <laughs> 너무 많다. 자, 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은 많이 준비해야 돼요. 자, 갖고 와봐.
개봉 박두! 와, 저 줄게요. 달달합니다. 맛있게 먹어볼게요, 한번.
자, 우리 먹는 거에 적극적인.
아, 먹어도 될까요?
자, 잘 먹겠습니다.
어? 네, 잘 먹겠습니다.
김치 한 개 얹어주고.
음, 음,
맛있어? 익었어?
응, 잘 됐어. 자, 어, 자, 여기.
잘 먹겠습니다.
면치기 해보겠습니다. 뜨거우니까 김치 한 점 올려주고.
<laughs> 머리만. 아, 너무 웃긴다. 너무 잘한다.
진정한 면치기.
봐봐요. 와, 저희는 거의 다 먹었습니다. 자, 마지막을 향해 달리고 있는
워커스가
워커스 가족. <laughs> 맛있습니까?
네.
네.
한번 먹어볼 만합니까?
아니요.
네.
왜요?
너무 배불러요.
네. 오늘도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네, 잘 먹었습니다.
도시락.